히브리서 앞장 11장에 보면은 믿음의 영웅들의 그 목록이 열거되어 있습니다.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모세, 라합 등등 많은 사람들의 그 믿음의 영웅들의 목록이 열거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다 순교를 당할지언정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은 사람들, 또 현세에서 약속을 누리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음으로 살아갔던 그런 사람들의 명단입니다. 이 사람들을 증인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증인. 그래서 1절에 12장 1절에 보면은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 이들은 증인들이고 믿음의 증인들이고 믿음의 산 증인들입니다. 이들은 삶으로써 자신의 믿음을 증거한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람들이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 그러니까 구름이 빽빽하게 싸고 있듯이 이 믿음의 증인들, 산 증인들이 우리 주위를 싸고 있다는 거예요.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많다는 거죠. 참으로 초대 2000년 교회 2000년 역사를 보면은 우리 믿음의 이런 증인들이 많았습니다. 초대교회 때부터 보면은 원형 경기장에 그 사자밥이 되면서까지 믿음을 지켰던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고, 또 그 로마 황제, 특히 네로 황제죠. 그 네로 황제의 그 핍박 속에서 그 로마의 대화재가 일어났을 때 그것을 기독교인들에게 뒤집어 씌우고, 그것을 기독교인들 잡아들여 가지고 그 네로 궁전 앞에서 그들에게 기름을 붓고 화형을 시켜서 로마시가 밝게 빛났다. 그 불로 인해서 그런 기록이 있지 않습니까? 또 지하 동굴에 들어가 살면서까지 그 믿음을 지키려고 했던 그 수많은 그 이름 없는 사람들. 또 중세 시대에 보면은 성경을 번역했다고, 성경을 소지했다고 종교 재판에 넘어가서 고문을 당하고 또 화형을 당했던 사람들. 또 그 교황제, 불의한 교황제에 항거하다가 또 종교 재판에 넘어가서 그런 핍박을 받은 그런 수많은 사람들. 또 근대에 들어서는 각 나라 그 선교하다가 또 아메리카 인디안들에게 죽고, 뭐 아시아에 또 그런 밀림에서 죽고, 아프리카에 들어가서 죽고 선교하는 그런 순교자분도 많고, 우리나라 또 또 조선시대에 왔던 그런 구한말에 왔던 우리 선교사님들, 또 6.25 때 또 얼마나 또 그 북한 인민군에게 또 총살당하고 그 교회 안에서 또 숨어 있다가 예배드리다 죽어 있던 죽는 그 순교자들 얼마나 많습니까? 수백 명, 수천 명이 됩니다. 또 순교하지는 않았을지라도 이러한 어려움과 모든 핍박 속에서 그 믿음을 지키려고 살아갔던 그 수많은 사람들, 그런 분들을 다 이렇게 헤아려 보면은 정말 허다한, 그 구름같이 허다한 그런 증인들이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기독교 2000년 역사를 보면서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듯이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분명히 고난의 길입니다. 고난의 길. 그러니까 물론 하나님 믿지 않아도 고난의 길이죠. 더 고난의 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써 또 그들이 겪지 않아야 될 그런 고난도 있죠. 그래서 우리가 뭐 마음대로 뭐 이렇게 하고 싶은 것 또 못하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남들처럼 뭐 다 할 수가 없으니까 뭐 그런 것도 있고, 또 우리가 믿음으로 살다 보면은 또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시련도 있고 또 연단도 있고 하기 때문에 고난의 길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나만 이렇게 힘든 건가? 나만 고난의 길을 가고 있는 건가? 그건 착각입니다. 착각. 나만 고난의 길을 가지 않고 수많은 우리 믿음의 선진들, 믿음의 선배들이 우리보다 더 힘들게, 우리는 지금 어떻게 보면 그들에 비하면은 지금 뭐 아주 편안한 시기, 최고로 신앙생활하기 좋은 시기 태어났기 때문에 그것만 생각해도 정말 우리는 복받은 사람들이에요. 복받은 사람들. 예수님 믿은 것도 복받은 거고, 또 예수님 믿으면서 이렇게 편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다는 것도 복받은 거고. 예. 그러니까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들고 고난의 길이긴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선배들을 생각할 때 우리가 참 우리는 가장 좋은 시기에 신앙생활하고 있다. 우리가 그거를 꼭 생각하면서 또 우리 기쁨으로 신앙생활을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또 뭐라고 합니까? 오늘 그 1절에 보면은 우리의 그 인생, 이 믿음의 인생에 대해서 경주다. 경주. 경주. 마라톤 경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경주.
그러니까 우리 마라톤 경주를 생각해 보십시오. 마라토너들이 마라톤을 할 때 어때요? 그 길거리에 보면 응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마라톤 하는데 뭐 혼자 뛰지 않죠. 수많은 사람들이 길거리에서 막 박수 쳐주고 힘내라, 뭐 음료수도 거기 갖다 놓고, 그래서 길거리에서 응원들을 많이 해줘요. 그걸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경기하는 내내 그 길거리에 사람들이 다 이렇게 흔들어주고 응원하고 박수 쳐주고 있어요. 또 경기장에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메인 스타디움에 들어가면은 그 수만 명의 그 사람들이 막 환호하고 그런 경기장의 모습을 우리가 다 봅니다. 근데 만약에 그런 응원하는 사람들이 없으면, 홀로 만약에 내가 정말 42.195를 홀로 뛰고 있다. 그러면은 얼마나 정말 그만큼 힘들겠어요. 힘이 빠지겠습니까? 얼마나 외롭겠어요. 혼자 그 긴, 그 거리를 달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외롭고 얼마나 힘이 빠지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증언하기를 너 혼자 뛰는 것이 아니라 네 앞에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 응원하고 있다. 먼저 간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 저 천국에서 응원하고 있다는 거예요. 너희들을 향해서 응원하고 있다. 그러니까 그런 우리가 아, 나만 이렇게 힘든 길로 가는 것이 아니구나. 나만 이렇게 고통스러운 것이 아니구나. 믿음의 선배들이 우리를 응원하고 있구나. 그런 소리, 믿음의 응원의 소리, 응원의 함성 소리, 그걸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 돼요. 들리지 않으십니까? 네, 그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저는. 네. 우리를 향해서 힘을 내라. 우리도 그 힘든 길을 거쳐왔다. 들리고 보이는 것 같아요. 자, 그러므로 두 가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신앙의 경주를 하기 위해서 두 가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1절에 나와 있습니다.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려라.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려라. 자, 마라톤 경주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 경주자들 모든 무거운 거 다 없습니다. 아주 간편한 그 차림. 옷도 어떻게 하면 가볍게 할까? 신발도 어떻게 하면 그 가볍게 할까? 해서 그걸 연구해서 최대한 가벼운 옷과 가벼운 신발, 예? 그렇게 해서 마라톤을 나가잖아요. 몸도 그렇고, 몸도 경주하는 날 최대한 가볍게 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하지 않겠습니까? 최대한 모든 짐이 없어야 돼요. 가볍게 해야 돼요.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마라토너가 철갑옷을 입고 있다. 그리고 철 신발을 신고 있고 철모자를 쓰고 있다. 그러면은 그 마라토너가 제대로 뛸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뭐 이봉주가 뛰고 황영조가 뛰어도 철갑옷 뛰고 철갑 옷 입고 철갑 신발 신고 뛰면은 가볍게 있는 저라도 제가 이길 겁니다. 아마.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의 경주를 하기 위해서는 이 무거운 것을 버려야 돼요. 가볍게 해야 돼요. 무거운 게 뭘까요? 죄, 죄, 죄악들, 죄 짓는 거. 또 욕심, 탐욕, 탐심. 이러면은 세상의 어떤 그 또 뭐요? 세상에 대한 그런 미련, 세상에 대한 욕심, 부귀영화, 명예, 성공, 인기 이런 것들이 덕지덕지 붙어 있으면은 경주에 우리가 뛸 수가 없는 거예요. 뛰다가 또 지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다 버려야 돼요. 내 명예, 욕심, 세상에 대한 그런 미련, 부귀영화, 성공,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그 비교의식 이런 것들을 다 버리고 나는 마라톤 경주를 한다. 주님 앞에 신앙의 그런 마라톤 경주를 한다라고 생각하고 뛰어야 돼요. 가볍게, 몸을 최대한 가볍게 만들어야 돼요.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인내해야 된다. 인내. 아무리 우리가 가볍게 모든 짐을 버리고 가볍게 뛰어간다고 한들 인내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조금 가다가 금방 또 지쳐서 쓰러질 거예요. 인내해야 돼. 인내. 예. 인내. 인내. 그 인내의 비결을 두 가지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2절에 보면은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시게 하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를 바라보는 거예요. 인내하기 위해서는 예수를 바라봐야 돼요. 그 예수를 바라보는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예수님도 기쁨을 위해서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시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인내하신 거예요. 예수님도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인내하신 거예요. 근데 어떻게 인내하셨습니까? 그 앞에 있는 기쁨을 바라보면서 지금 힘든 걸 십자가, 지금의 십자가 고통을 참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있는 기쁨을 보시면서 아, 지금 내가 힘들고 고난과 환난 속에 있고 힘들지만, 마음도 힘들지만 그 앞에 있는 기쁨, 이제 천국에 있는 그 기쁨, 곧 정말 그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앞에 있는 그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바라보면서 십자가를 참으셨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 인내하려면은 그 예수님을 바라봐야 돼요. 아, 예수님도 그 공생애 기간 동안에 고통이 있으셨구나. 그 십자가 고통이 있으셨고 또 그런 고뇌가 있으셨구나. 죽음에 대해서 또 이 인생에 대해서. 그렇지만은 그 앞에 있는 기쁨을 바라보시고 참으셨구나. 참은 거구나. 아, 참은 거예요. 예수님도 참으셨어요. 일생을 참으셨어요. 우리도 그래서 참아야 되는 거예요. 그다음에 또 2절 보면은, 아니 3절 보면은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생각하라. 예수님을 바라보기만 하지 말고 그 예수님을 생각해라. 예수님을 생각해라. 자, 뭘 생각하라는 거예요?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시니. 그러니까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신 것이 어떤 본인의 죄나 본인의 짐 때문에 십자가를 지신 게 아니잖아요. 예수님은 우리들, 특히 우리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자기에게 거역하니. 예수님을 거역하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욕하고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우리는 나의 어떤 잘못 때문에, 내 욕심 때문에 고통을 당하고 하는 거지만 예수님은 본인의 그런 잘못이 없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잘못, 우리의 죄를 그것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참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생각해봐라. 그분을 생각해라. 예수님을 생각해라. 그러니까 우리 신앙의 경주, 우리 믿음의 생활은 신앙의 경주예요. 물론 힘들지만 분명히 끝은 있습니다. 끝은 있어요. 마지막 결승점이 있다는 겁니다. 점점 그것이 다가오고 있어요. 한 걸음 한 걸음 또 우리가 그것을 나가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거운 그런 짐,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려야 돼요. 그리고 인내해야 돼요. 인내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또 예수님을 생각해야 돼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해서 참으신 그 예수님을 본받아야 돼요. 오늘 하루도 그런 마음을 가지시고 우리가 인내로서 우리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